안녕하세요, 사부작입니다. 오늘은 티 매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원형으로 만들었는데 스타 스티치를 이용을 해서 좀 고급스럽고 이쁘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보면 재료는 집에 있는 짜투리 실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램스울도 있고 그 다음에 동방사, 콘사도 있어서 이 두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고요. 바늘은 코바늘 5호 코바늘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가위, 그리고 마감에 가죽으로 되는 라벨 한번 붙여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우리 티 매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게요. 원을 만드셔서 바늘로 실을 끌어와요. 끌어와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주세요. 사슬 3개. 그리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을 통과해서요. 바늘에 3개가 걸려 있으면 2개를 한꺼번에 빼고 2개를 빼고, 이게 지금 한 코예요. 처음에 만들었었던 사슬 3개는 우리 기둥코로 코로 치지 않을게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인데 한길 긴뜨기 12개 줄게요. 바늘에 실을 감고 넣어서 빼주시고요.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넣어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해서 12코를 만들어 올게요. 자, 이렇게 12개의 한길 긴뜨기를 만들어줬으면 짧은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잡아당겨 주시고 처음에 기둥코를 세웠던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기둥코를 세워주시고요. 한 코에 두 개씩 한길 긴뜨기 넣어주세요. 이때 밑에 있던 이 짧은 실을 안고 뜨겠습니다. 자, 지금 사슬코 3개 만들었던 건 기둥코예요. 그 다음에 코로 치지 않습니다. 한길 긴뜨기 2개 해주세요. 다음에 코에도 한길 긴뜨기 2개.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2개씩 해서 총 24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한길긴뜨기 할 때 이렇게 넣고 빼잖아요. 이렇게 쭈그러들어서 긴뜨기를 하시면 나중에 편물이 이렇게 오므러들어요. 얘를 수평을 좀 맞춰주세요. 수평을 맞춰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셔야 편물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해주셨으면 아까랑 똑같이요. 기둥코 했던 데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자, 지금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코를 늘려봤어요. 그러면 이번 단에는 한 코에 하나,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를 해서 우리가 늘려줄 건데요. 자, 처음에는 얘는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 코 해주세요. 사슬 한 코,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에는 짧은뜨기 두 개, 그 다음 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 짧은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해서 한 단을 떠가지고, 우리가 아까 하나로 시작했으니까 맨 마지막에는 두 개로 끝나셔야 돼요. 한 코, 두 코로 끝나시는 게 정상이에요. 두 코로 끝났으면 자, 마지막에 처음에 사슬코 하나 했던 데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번 단에는 우리가 빼뜨기를 한 단을 쭉 둘러줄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코마다 여기 가운데 코 요렇게 팔자, 이 V자 모양 코 말고요. 그 밑에다가 넣고 빼서 그냥 걸어주세요. 넣고 빼서 빼뜨기, 넣고 빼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한 단을 그냥 빼뜨기로 쭉 한 단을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빼뜨기 해갖고 오셨으면 마지막은 지금 여기 빼뜨기 한 대 말고요. 이렇게 돌려보면 위에 코가 있잖아요. 이 코에다가 넣고요. 빼뜨기 해주세요. 한 코. 자, 이제 스타 스티치 시작해 볼게요. 사슬을 3개 만들어 주세요.
셋. 그리고 처음 만들어진 이 사슬 말고 그 다음 두 번째 사슬에다가 넣고, 구멍에 다가 아니라요, 이 하나에다가 넣고요. 얘에다가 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도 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여기 걸어놓은 두 코 있죠? 시작했던데 여기다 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이렇게 해서 바늘에 둘, 넷, 여섯 개가 걸려 있어야 돼요. 6개가 걸려 있으면 한꺼번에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빼주세요. 사슬 하나 걸어서 빼주시고요. 이렇게 됐으면 사슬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다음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음 거는 스타 스티치를 만들었으면 여기에 구멍이 하나 생겨요. 가운데에. 요 가운데다 구멍에다 넣고 실을 끌어와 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지금 보면 여기 앞에 있는 코가 있고 요 뒤에 있는 코가 있어요. 이 뒤에 있는 코에다가 바늘을 걸어주세요. 찔러 넣고 끌어와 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가 걸려있는 이 구멍에다가 넣고 끌어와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두 코는 옆 코에서 하나씩 갖고 와요. 이쪽에 한 코, 또 옆쪽에서 한 코. 이렇게 해서 바늘에 총 6개가 걸려 있어야 돼요. 둘, 넷, 여섯. 이러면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통과시켜 주시고, 그리고 사슬을 하나 걸어주세요. 자, 이게 지금 스타 스티치 반 모양이에요. 위에 또 모양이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구멍에다가 넣고 빼주세요. 하나. 그리고 얘를 뒤집으면 이렇게 돌리면 이 뒤쪽에 있는 이 코에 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코가 걸려있는 여기에 넣고 빼주고, 두 코는 옆쪽에서 빼준다고 했죠. 한 코, 한 코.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통과시켜 주시고 사슬로 마무리. 그리고 사슬 하나 더. 이렇게 하면 여기에 지금 한 모양을 만들 때 사슬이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두 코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 둘. 자, 그러면 다시 만들어 볼게요. 하나를 넣고 빼주시고 돌려서 뒤에서 빼주시고 코가 걸려있는 데서 빼주고 4개가 됐으면 두 코는 옆쪽에서 한 코씩 갖고 와요. 하나, 둘. 자, 6개 걸려 있어요. 한꺼번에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또 사슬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쭉 뜨고 올 건데, 이렇게 뜨고 나면 모양이 약간 이렇게 오므라들 건데, 오므라들어도 상관하지 마시고 떠주시는데 웬만하면 최대한으로 오므라들지 않게끔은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근데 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오므라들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스타 스티치 반 모양 뜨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스타 스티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운데다가 넣고 뺐어요. 그리고 뒤에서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옆쪽에서 하나, 두 개를 갖고 와야 되는데 보시면 하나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코가 이거죠. 처음 시작했던 여기에요. 그래서 때문에 자, 그러면 둘, 넷, 다섯 개잖아요. 마지막은 이 옆에 그래서 넣고 빼요. 자, 그리고 한꺼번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처음 시작했던 데 있죠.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해주세요. 넣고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 코에다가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얘가 이렇게 조금 오므라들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사슬을 하나 해주시고요. 지금 이 구멍에 그 위에 있는 우리 스타 스티치를 해줄 건데 바늘에 실을 걸고 구멍에 넣어서 빼서 바늘에 3개가 되면 한꺼번에 빼주세요. 하나, 긴뜨기예요. 바늘에 실을 걸고 넣어서 빼서 하나, 바늘에 실 걸고 넣고 빼서 하나.
자, 이렇게 한 긴뜨기를 한 구멍에 3개씩 넣어줘요. 그리고 사슬 하나. 자, 다음 구멍에 바늘 실 걸고 넣어요. 빼주세요. 하나, 둘, 넣고 3개. 그리고 사슬 하나. 이렇게 하다 보면 편물이 좀 펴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타 스티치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둘, 한 구멍당 긴뜨기가 3개 들어가요. 그리고 사슬이 하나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쭉 하고 올게요. 자, 마지막 긴뜨기까지 떴어요. 마지막 긴뜨기까지 떴으면, 자, 여기 처음 시작했을 때 했던 짧은뜨기에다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자, 다음 단은 우리 스타 스티치를 이용해서 완벽한 모양은 아니지만 그 모양을 이용해 가지고 마무리를 지을 건데, 얘는 처음에 사슬을 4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4개. 사슬 4개를 해주시고, 자, 끝에서 하나, 두 개에다가 우리가 넣고 바늘을 넣고 실을 당겨와요. 하나, 둘, 세 개죠. 그 다음에 원래 넣었던 모양 거기다가 하나, 4개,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두 코, 하나, 둘. 이때 앞쪽 코에는 걸지 않고요. 뒤쪽 코에다가만 걸어주세요. 4개. 이렇게 하고 통과시켜 주는데, 아까는 이렇게 해서 모양을 오므라들였잖아요. 얘는 그렇게 오므라들지 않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엔 바늘을 넣고 오므라들지 않은 이 상태로 얘를 길게 빼서 마무리 져주세요. 자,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주세요. 사슬 3개. 그리고 처음에 걸려있던, 지금 보면 하나, 둘, 세 개를 했잖아요. 하나, 둘, 세 개를 했잖아요. 처음에 걸려있던 여기 세 개가 아니라 처음에 걸려있었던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고 끌어와 주세요. 하나. 그리고 이 동그란 구멍, 반 모양 구멍에 하나, 세 개가 걸려있죠. 그리고 옆에 있는, 아니, 여기 뒤에 아까처럼 뒤에 있던 모양이 하나, 네 개. 그 다음은 다음 코에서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하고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하나, 둘, 셋. 처음에 사슬 하나에다가 바늘 집어넣고요. 실 당겨오고, 그 다음에 구멍에다 넣고 당겨오고, 뒤에서 하나에서 당겨오고, 그 다음에 아까는 이 구멍에 넣었잖아요. 시작했던 구멍 여기다 넣지 않고요. 다음 코에서 하나, 그 다음 코에서 하나, 둘, 넷, 여섯 개 맞죠? 얘를 한꺼번에 통과. 그리고 마지막 우리 스타 스티치예요. 이렇게 해서 하고 사슬 하나 해주시고요. 마지막에는 이 옆에 있는 코, 옆에 있는 스타 스티치 만든 데 가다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고 실을 당겨주셔서 실을 커팅 해주세요. 실을 커팅을 하고 실을 숨겨주세요. 뒤에다가 코바늘을 이용하시든 돗바늘을 이용하시든 숨겨주고, 그리고 이 자리가 시작 자리다 보니까 조금 모양이 이쁘지 않아서요. 이 모양에다가 가운데에 이렇게 라벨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티 매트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성스러운 티 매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주위 분들한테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으로 다시 만나요.